자, 우리 산화환원의 두 번째 내용, 어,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의 두 번째, 세 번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본격적인 내용 보기 전에 오늘 어떤 것을 배우게 될지 영상을 간단하게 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Who are we? Why we here? Now this start story and fact. But wow. Fucking stupid and super virgin director. It's very pretty thinking star. Let's go together time machine. The first human born time.
네, 어, 영화 예고편을 간단하게 봤는데요. 이 영화 예고편처럼 우리가 오늘 할 건요, 인류의 아주 조상들은 어떻게 생활했을 거고 그들과 우리는 무엇이 다른지 요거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영화 속에서 어, 요 분이 이제 시발롬 원인데요. 실제 이제 극중 이름입니다. 만약 죽었다고 칩시다. 어, 이분이 죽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영화 속에 간단하게 나왔, 영화 아까 예고편에 잠깐 나왔는데요. 어, 원시인들이 죽은 이유는 다양하겠지만요, 음식을 날로 먹어서 죽었거나 아니면 얼어 죽었거나 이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어, 뭐 먹다가 죽기도 하고 겨울을 이제 견디다가 어, 결국엔 이제 추위에 못 이겨서 죽기도 했는데요. 우리는 그렇지 않죠. 이들과 우리의 차이가 뭔지, 어, 어떤 기술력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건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어, 연료, 화석 연료를 통한 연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연소라는 건요, 약간 탄다, 뭐가 불에 탄다라는 건데, 탄다라는 거는 우리 연소를 위한 세 가지 조건 아마 초등학교 혹은 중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물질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발화점 이상의 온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산소가 필요합니다. 자, 근데 아무 물질이나 이렇게 태우면 좋은데요. 어, 인류는 이제 가장 잘 타는 물질, 효율이 좋은 물질을 찾았는데 그게 화석 연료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지금 시대에 얘기하면 이제 석유, 석탄 같은 녀석들인데요. 자, 여기 석탄이 어떤 식으로 연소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석탄에다 이렇게 불을 파이어 이렇게 하면요, 이 주변에 있던 산소가 석탄에 들러붙으면서 열 에너지가 발생하는 게 화석 연료가 연소되는 과정입니다. 자, 화석 연료를, 인류가 이제 어, 화석 연료를 생각보다 활활 잘 타네? 요거를 깨닫고 나서 이 화석 연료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됐어요. 자, 그래서 이런 화석 연료, 그러니까 뭐 석탄, 석유, 쉽게 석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석탄이 연소하는 과정은요, 아까 살펴봤듯이 이 화석연료에 산소가 들러붙고 이 산소에다가 열을 발, 아, 뭐냐, 발화점 이상의 온도를 붙이게 되면요, 물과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면서 에너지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이 에너지 갖고 우리 인류가 뭘 하고 있냐? 여러 가지를 하고 있죠. 현재 집에서 여러분들 요리하는 것도 요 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거고요. 어, 춥지 않게 난방하는 것도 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 교통수단, 자동차 기름 넣는 거, 요것도 다 화석연료의 연소를 이용한 겁니다. 현재는 석유를 많이 쓰는데요. 태초에 그 화석연료를 이용한 그 운송기구는 이런 석탄을 이용한, 이게 산업혁명 시대 때 석탄을 이용한 이제 기차죠. 이런 석탄을 이용해서, 석탄의 연소 반응을 이용해서 우리 교통수단에도 사용됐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내용도 학습지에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불만 있으면은 사람이 살 수 있냐? 아니죠. 겨울철에 우리를 따뜻하게 보호해줄 집이 필요합니다. 어, 이 원시인들 시대에는 이 내 추위를 막아줄 그런 따뜻한 집 하나만 있었으면 행복했을 텐데, 어, 몰라요. 지금은 좀 뭐가 바뀌었죠. 내 바람을, 추위를 혹은 더위를 막아주는 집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 나의 자산을 보호해줄 집이 필요해준 시대가 된 것 같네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렇게 집을 만들 수 있게 된 원인 중에 하나는 어, 요 철. 철의 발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철이 막 무슨 업그레이드해서 뭐 강화됐다 이 말이 아니라 사람들이 철이란 거를 이제 일상생활에 사용하게 됐어요. 그 과정이 굉장히 우리 인류에게 많은 도움을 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철을 이용하는 기구들이 되게 많죠. 여러분 아마 주변에 돌아보시면 철이 안 들어간 걸 찾는 게 더 힘들 거예요.
자, 그럼 이 철을 우리 조상은 언제부터 사용하기 시작했냐? 역사책을 잠깐 보면요. 태초의 조상님들은 뗀석기를 사용하다가 그 이후엔 간석기 혹은 이제 화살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청동기를 이용했고 마지막에 철기를 이용했습니다. 즉 철기는요, 인류가 사용한 그 뭐죠? 도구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사용한 도구예요. 청동기. 즉 구리보다도 나중에 사용하게 된 게 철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한 점을 느낀 친구가 있다면은 되게 과학을 잘하는 친구일 것 같아요. 못 느꼈어도, 못 느꼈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우리가 일 학기 때, 정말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 중에 하나를 잠깐 보자면요. 지구를 구성하는 원소 중에서 가장 많은 게 철입니다. 그리고 구리는 이 기타 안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말은 즉슨 지구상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철을 가장 늦게 사용했다는 굉장히 이상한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철이 흔한데 사용이 늦어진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구리는요, 천팔십 도만 돼도 녹아요. 근데 철은 그보다 온도를 오백 도가량 더 높여줘야 녹습니다. 뭔가를 녹여야 이거를 어, 쪼물쪼물쪼물 만져가지고 사용할 수 있잖아요. 첫 번째로 철은 녹는점이 높아서 녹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두 번째, 사실 이 이유가 더 중요한데요. 대부분의 철은요, 이런 식으로 존재해요. 어, 철은 은색 아닌가요? 근데 이거는 빨간색이죠? 자, 우리 주변에 어, 철로 된 제품들 생각해보면요, 얘를 처음에 샀을 땐 되게 은빛이 반짝반짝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녹이 듭니다. 녹슬어요. 빨갛게 되죠? 대부분의 철은요, 녹슨 형태로 존재했습니다. 즉 녹슨, 녹슨 형태로 있기 때문에 얘를 뭐 어떻게 쪼물딱쪼물딱 하기가 힘들어요. 이 녹슨 철을 우리 과학적으로 뭐라고 하냐? 산화철이라고 부릅니다. 즉 다시 정리하면요, 어, 지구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철은 이 녹슨 철, 산화철 형태로 존재했기 때문에 인류가 이거를 사용하기가 힘들었어요. 즉 인류가 철을 사용하게 된 건요, 이 녹슨 철을 다시 순수한 철로 바꾸는 과정을 터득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 과정을 뭐라고 얘기하냐? 철의 제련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살펴볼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철의 제련. 철의 제련이란 건요, 산화철, 즉 녹슨 철을요, 순수한 철, 이렇게 은빛 색깔 반짝반짝 빛나는 순수한 철로 만드는 과정이 철의 제련입니다. 자, 철의 제련은 어떻게 일어나냐? 철광석, 아 미안해요. 그 산화철, 녹슨 철을요, 코크스, 이거는 탄소 덩어리입니다.
산화철을 코크스와 함께 용광로에 넣고 shake it shake it 섞어주면요, 순수한 철과 이산화탄소가 나옵니다. 요 과정이 철의 제련 과정이에요. 즉, 이 기술을 터득함으로써 인류가 드디어 철을 사용하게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내용도 학습지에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총 세 개의 화학 반응을 봤어요. 세 개이자 네 개. 광합성과 호흡, 그리고 철의 제련, 연, 연소. 여기 이제 호흡이 살짝 빠졌는데요. 적도록 할게요. 자, 얘네들이 인류의 발전을 되게 드라마틱하게 바꾼 어, 화학 과정인데요. 얘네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여기도 산소가 이용됐고요. 여기도 산소가 이용된 건 이제 산소가 관여되어 있죠. 여기도 산소가 이용됐고요. 즉, 이 세 가지 반응은요, 공통적으로 산소가 관여하는 반응입니다. 산소. 자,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볼 건 이 산소가 관여하는 반응들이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살펴볼 건데요. 요거를 과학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 산화환원 반응이라고 합니다. 즉, 우리는 다음 시간부터 이 산화환원 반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요 내용도 학습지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